오늘은 다음 주일에 맞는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할 것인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는 무엇일까? 무엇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실까? 아브라함처럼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노라 칭찬받는 감사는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신명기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설명해 주신 설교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신 나이 많은 주의 종의 말씀이니 얼마나 진솔하겠습니까? 기대를 가지고 신명기의 말씀에 나타난 추수감사절의 감사의 이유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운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중요한 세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초막절, 함께, 그리고 일 년에 세 번입니다. 이 세 개의 단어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추수감사를 할 것인가에 대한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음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음에 대한 감사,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크게 읽고 아멘 하십시다. 시작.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멘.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심에 대한 감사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나, 구원받은 내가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인가에 대해서 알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십삼 절 마지막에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했는데 두 가지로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잖아요. 하나는 소출을 거둔 후에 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이레 동안 함입니다.
소출을 거둔 후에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는 말씀은 과거 광야에서 초막집에 살았던 이스라엘이 지금은 가나안 땅에서 농사짓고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주신 결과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땅에서 거둔 소출이기에 마땅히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라는 말씀에서 칠 일은 유대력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 헌물을 바친 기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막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구원의 이유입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의 구원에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출을 거둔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라는 말씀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있고 함께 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가득 차 있습니다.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의 죄의 저주는 없고 은혜의 축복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정말 사랑하는 아들을 주셨으니 그 이외의 모든 것들은 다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이 세상의 어떠한 불합리한 조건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사랑이 사도 바울의 자존심이고 바로 구원받은 우리들의 자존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합니다. 나의 소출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있음을 감사할 줄 아는 신자가 축복받은 신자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웃과 나눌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더 사랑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고 아멘 합니다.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나눌 것을 명령하십니다. 처음 사람을 만들 때부터 돕는 배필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부부가 서로가 나눌 수 있음에 대한 감사를 할 때에 함께 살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 공동체의 기쁨, 서로 소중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함께 즐거워하는 것은 너와 네 자녀와 일하는 노비 뿐만이 아니라 레위인, 객과 고아와 과부라는 말입니다. 너와 네 자녀와 일하는 노비를 넘어서서 성중에 거한 레위인, 나의 영적인 지도자, 신앙을 책임지는 주의 종들과 부모 없는 고아, 혼자서 가장 노릇하는 과부까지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재산이 넉넉한 중소기업 사장님을 압니다. 요즘 사업이 잘 안 되는데 왜 계속 사업을 합니까? 예, 목사님. 지금은 사업을 접은 때인 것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려운 중에도 사업을 계속 하는 것은 내가 돈 버는 것 이상으로 우리 직원들의 생활을 책임지는 기쁨, 그리고 나라의 세금을 내야 이 나라가 돌아갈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것을 나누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기독교 사업가는 교회와 목사님 섬기는 즐거움을 위해 사업하는 분도 하신다는 분도 보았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직원들과 교회 공동체와 함께 즐거워하는 긍휼한 마음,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십오 절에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복 주실 것이니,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눌 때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복 주실 것이다. 이 믿음 가지고 온전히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칫하면 주는 자가 갑이고 받는 자가 을이 되는 상하관계가 만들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복 주실 것이니 겸손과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이웃과 나누는 것을 온전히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웃을 돕는 일에는 뽐내는 일이 없습니다. 멀리 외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던 작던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고 겸손한 자세로 하니까 지역과 한국 교회, 더 나아가 세계 교회 속에서도 우리 교회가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것 같습니다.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나누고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니 온전히 즐거운 마음으로 나누는 것이 복받은 삶인 줄로 믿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고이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으리라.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령을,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는 자에게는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크게 읽고 아멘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힘대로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한다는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시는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육 절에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이라는 말씀처럼 일 년에 지켜야 될 절기는 세 번입니다. 이 세 번의 절기는 일 년 사시사철의 때를 따라 드리는 감사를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하듯이 지난 여름 올해 전례 없는 태풍이 와도 열매는 맺었습니다. 사시사철을 변함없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농부는 내년에 내년을 기약하는 것입니다. 농사뿐입니까? 옷을 만드는 분들도 집을 짓는 분들도 다 철에 맞춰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여러분, 때를 따라 주시는 거예요.
봄에 안 되면 여름에 주실 것이고, 여름에 안 되면 가을에 주실 것이고, 올해 아니면 내년에 주실 것이고, 때를 따라 변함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담대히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때를 따라 은혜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안 된다는 말 하지 마세요. 안 된다는 말 하지 마세요. 다음에는 주실 것이다. 그러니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드릴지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을 배옵되 빈손으로 배옵지 말고 하나님이 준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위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천국도 주셨습니다. 지나보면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영 점 삼 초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 점 삼 초는 감사합니다, thank you 말하는 때 드리는 시간입니다. 저자인 데보라 노빌은 뉴스 방송 앵커입니다. 한 번은 비행기를 타야 하는데 타지 못하게 됐습니다. 많은 승객들이 항의와 비난을 하는 중에 자신도 비행기를 타지 못하면 내일 방송이 펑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처럼 항의하고 어떡하냐고 비난하고 싶지만 마음을 되잡고 곤욕을 치르고 있는 직원에게 감사합니다, thank you 했습니다. 웃으면서 인사를 했는데 얼마 후에 그 직원이 조용히 와서 하는 말이 다른 비행사로 가시게 되면 자리가 있답니다. 다른 비행사로 갔는데 그 직원이 자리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 다른 비행사 직원이 하는 말이 마침 한 사람이 취소를 했습니다. 그러니 자리 하나 나왔습니다. 비행기 맨 뒤 화장실 옆에 앉았는데 승무원이 와서 하는 말이, 이거 맨 뒷자리 화장실 옆에 이렇게 앉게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석이라서 얼마나 직원들이 바쁘게 움직이는지 모릅니다. 얼마 후에 그 승무원이 그 짐보따리 들고 저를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짐보따리 들고 따라가는데 소근거리면서 하는 말이, 지금 일 등석에 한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래서 일 등석에 앉아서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주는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모든 상황과 사람을 주신 하나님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면 기적이 일어나지만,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일이 더 꼬이는 것이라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죽을 때가 되면 후회하는 것 세 가지가 있잖아요. 좀 더 참을 것, 좀 더 베풀 것, 좀 더 행복할 것. 이것은 감사하면 다 해결될 일들입니다. 후회하지 않는 인생, 감사하는 것입니다. 영 점 삼 초와 같은 기적의 일들이 다 같은 모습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사도 바울은 더 나아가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의 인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의 가난한 집사님이 드린 추수감사절 헌금이 신문에 간증기사로 난 적이 있습니다. 이 집사님은 하루에 감사를 천 원을 했습니다. 매일같이 모아서 추수감사절에 삼십육만 오천 원을 드렸습니다. 그 교회 목사님이 감동을 받았어요. 아니, 이렇게 가난한 집사님이 어떻게 이렇게 했냐. 그 자기도 우리 가족들 이름으로 삼십육만 오천 원씩 이렇게 그 두 딸까지 다 해고 났는데, 하나님, 우리 딸 결혼해야 되는데 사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름 모를 사위를 위해서도 삼십육만 오천 원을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주간에 어느 교회에 가서 설교 중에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하고 사돈 맺읍시다. 그래서 결혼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강변도로 타고 가다 보면 그 옆에 보이는 교회의 목사님 얘기입니다. 드림의 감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축복의 통로를 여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 있어서 헌금은 대단히 중요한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을 찾아내서 빚지고 드려라, 그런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각 사람이 주신 은혜를 따라 힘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들을 게 있는 사람만 듣는 것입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감사 헌금 드리는 것으로 은혜 받고 축복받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에게 때를 따라 주시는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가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감사드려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기 위한 세 가지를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구원, 나눔, 드림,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사랑받게 하는 일입니다.
제가 이 교회 와서 이제 삼십오 년, 햇수로 삼십육 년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제 신앙의 자존심은 첫째 구원, 둘째 드림. 주님 말씀하신 대로 받는 자마다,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 어떻게 해서라도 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드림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최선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 했습니다. 후회하지도 않고 늘 감사가 있고 축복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추수감사절 헌금을 합니다. 헌금 드릴 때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는 대로 많은 돈일까? 정말 목사님들은 교회 재정만을 위해 헌금 많이 내는 것을 좋아할까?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 교회에 십일조 백만 원 하는 분들 백 명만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교회가 모든 일을 다 할 것 같았습니다. 예배당 짓고 크고 넓은 예배당에 많은 교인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면 그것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닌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정직한 십일조를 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많든 적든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런 신자, 돈이 아닌 하나님을 믿어 승리하는 삶의 주인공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로 세상이 멈춰 있고 희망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된 여러분들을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다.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게 자부심이에요. 나눌 때 몇 배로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드릴 때 하늘문을 열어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로 축복받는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